안녕하세요, 도윤킴입니다. 이번에는 요네 이 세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아빠가 정글로 도와주겠습니다.
자, 이번엔 요네로 하고 그 다음에 그 정글이 또 누구를 할지.
조합을 보고 선택해야 돼요. 아까는 문도가 탱커 역할이 있었기 때문에.
네, 근데 아, 드래곤이네요, 지금.
아, 드래곤 걸리셨어요?
네.
정글 할래요?
아니요. 자, 드래곤이면 저가 이즈리얼을 하든가 아니면 바루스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즈리얼이 더 좋아서. 아, 근데 중단 일단은 미스포춘이나
탱커가 없네요. 람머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람머스가 되게 좋거든요.
임무를 수락하지. 잠깐, 어디 가는 거라고?
이즈리얼 일단 했고요. 그 지금 이즈리얼이 좋은 점이 지금 완전 피가 차면서 세지거든요. 십, 십 렙 때 거의. 그리고 람머스도 피가 안 달고요. 그 조금밖에 안 달아요. 아, 근데 마, 말파이트여가지고 이게 좀 그 중단도 좀 중단도 좀 위험하고 지금 정글도 그렇죠.
말파. 아, 워윅. 이즈리얼이 살기 어려운 판이에요.
네, 지금 워윅 제압댐이랑 그 말파 궁 때문에 이거 애쉬도 궁 때문에 말, 그 지금 이즈리얼이 살기가 어렵거든요.
말파랑 워윅 때문에.
진짜
그러니까 뒤에서 있어야 돼요. 뒤에서 Q만 날리셔야 돼요.
진짜 이즈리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 공격과 오신 것을
와, 지금 이즈리얼, 이즈리얼 좀 잘합니다. 저, 아, 요, 아, 여기, 여기였습니다.
여기가 어딘진 상관없어.
<laughs>
난 탐험을 즐길 뿐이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항상 와드를 깔아줘야 돼요. 오면은 바로. 오, 저기 와드 한 사람.
누가 최고인지 궁금해? 그건 바로 이 이즈리얼님이시지. 귀를 들어보실까?
어, 때려야죠. 때려야죠. 말파. 어, 예, 위험해.
지도 따윈 필요 없어.
끝장내주지.
저 당연히 와, 잘 빠졌죠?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
이건. 아, 애쉬 지금 집에 갔으니까.
어,
아, 아칼리 위험해요 이거 지금.
너무 그리워하면 곤란해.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워윅까지 와주면서
너무 그리워하면 곤란해.
와, 이거 지금 잘했죠? 지금 람머스가 저기 가졌고요. 중단. 람머스가 확실히 세요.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라, 람머스.
어, 안 돼! 오.
끝장내주지. 아, 계획. 뭐,
나이스!
와, 그냥 이즈리얼이 잡아버리죠.
어, 움직임 좋았어요.
이거하고 귀환할까요? 아, 그 말파 잡고 귀환하겠습니다.
한 방울도 생겼어.
아칼리 또 죽었네요.
아, 아칼리 좀 못해요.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아, 말파 좀 그거 Q로 하니까 짜증나네요 좀. 어, 잠시만요.
넌 죽었다 깨어나도 날 못 이겨.
오.
끝장내주지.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아, 궁이 빨리 생겨야 돼요. 제가 그래, 오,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해.
나이스!
저 잘했죠 지금?
와우. 뭐죠, 이거?
다 내 솜씨야. 건드리지.
와우.
너무 그리워하면 곤란해.
와, 아칼리. 대박.
너무 그리워하면 곤란해.
잘했어요.
아칼리가 좀 잘했죠? 일단 좀 사주고요. 아이템 좀. 어, 근데 파이크가 저기로 가네요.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아, 이러면 좀 안 좋습니다. 아, 아, 파이크 이쪽으로 오네요. 그래도. 어우, 다행입니다.
나 여기지롱. 귀를 뚫어보실까?
아, 이거 파이크가, 파이크가!
끝장내주지.
하하이!
아, 이거 아까워요. 아,
점멸까지 쓰고 죽었어요.
아, 점멸까지 쓰고 죽이면 상당히 안 좋은데요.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내 스타일이야.
아, 이거 좀, 아, 저는 이거 밀고 있을게요. 쏙.
와.
아, 이거 지금 아칼리가 못해서. 아, 워윅 온다요. 워윅 온다요.
빨리 가게, 가주겠습니다.
이거 지금, 어, 워윅 온다요.
아, 아빠 미포를 잡아야 되겠다.
돈 따윈 필요 없어.
어, 워윅! 워윅, 워윅 오고 있어요, 여기 지금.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여기 있지롱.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지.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지금.
망했다!
내 실력을 보여줄 테지.
아, 여기, 여기, 여기 라인 좀 잘해줘야 되는데요, 그러면. 그럼 상당히 이길 가능성이 좀 있어요. 있기라도 좀 있습니다.
오케이, 점멸 빠졌다.
넌 죽었다 깨어나도 날 못 이겨.
점멸 뺐고요.
위험해 보이는데?
일단 하단은 좀 괜찮습니다.
끝장내주지.
어, 이거 지금 말파 못 써가지고.
아, 계획? 물론이지.
여기 좀 도와줘야 돼요.
마법 악단과 바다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여기 있지롱. 늘 필요 없으니까.
아, 이거 좀 도와줘야 된다는데 이거 파이크가 지금 와가지고. 마법 악단 먹으러 가야 되죠?
마법학단 먹을까요?
다 내 솜씨야. 건틀릿은 거들 뿐.
먹, 먹고, 먹고, 아, 워윅이 왔네요, 그러면. 어, 아이, 저기 도와줘야 돼요. 저기 가렌, 가렌 쪽.
지도 따윈 필요 없어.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나. 끝장내주지.
아, 미슬, 미포도.
나이스.
아, 미포도 지금, 아, 포탑 파괴됐네요, 이거. 미포 위쪽으로 올라오나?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아, 애쉬 올라가요.
예, 어, 미포까지?
이거 먹을게요.
이, 어, 아칼리, 아칼리 쪽. 아칼리 쪽.
악단 먹, 악단 먹을게요, 악단.
와드 하나 깔아놨고요.
땀 한 방울도 안 흘렸어.
다 내 솜씨야.
아, 이거 지금.
건틀릿은 거들 뿐.
아, 이거 또 갈렸어요. 아, 이거 또 갈렸어요. 아, 이러면 파이크가 안 좋은데요.
아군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
상단, 아니, 그 하단에다 깔면 좋겠습니다, 좀.
네. 지금 가, 지금,
아, 근데 지금 상단에, 상단이 지금, 상단이 지금 위험해요.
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아,
아, 이거 못 먹었어요. 아, 아, 이거 잘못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
들어갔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포가 잘하네.
이번 판 좀, 이번 판 좀 그렇습니다.
위험해 보이는데?
동,
가렌, 아니, 근데 가렌이 잘 크면 미포 괜찮아.
미포는, 근데 가렌이 잘 크면 미포는
뭘 그렇게 어렵게
음.
그냥 아예
미포 후반에 활약 못해.
끝장이죠. 미포는 아예 끝장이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즈리얼은 궁만 잘 피하면 돼요. 그 말파 궁만.
지금 미포, 미포 오거든요? 잘 싸워봅시다, 이번에.
아, 미포 오거든요. 이번에 진짜 와봐. 어, 안 오네요? 지금 말파.
끝장내주지. 넌 죽었다 깨어나도 날 못 이겨.
어, 미포 왔다.
아,
아, 다리우스까지 왔어요. 다리우스.
아, 농락당한다, 농락당해.
아,
나 여기지롱.
학살이라고? 미포?
아,
아, 미포가 아니라 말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말파가 너무 잘 컸어요 지금. 아, 지금 너무 안 컸는데. 이즈리얼이 근데 어, 어, 야, 미포, 미포 준비, 미포 준비. 와, 미포.
나이스, 역시 가렌. 믿고 있었다고.
야, 역시 가렌이 세긴 세요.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일단, 일단, 일단 쭉쭉.
아,
와, 이거 저가 잘 밀어줬는데
당했습니다.
아,
이게 그, 어, 어,
큰일 났는데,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운 따윈 필요 없어.
나이스!
자, 일단 서포터, 서포터 잡으러 가야 돼요. 서포터가 지금 완전.
내 이름은 이즈리얼. 이, 지, 죽었네.
다리우스 조심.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아, 이거 미포 온대요. 미포.
끝장내주지.
미포. 아, 이거 미포가 와가지고.
그치.
조심. 일단 조심.
나 여기지롱.
나이스. 학살 떴고.
다 내 솜씨야.
저, 가, 미포 잡으러 가자.
건틀릿은 거들 뿐.
야, 지금 서포터가 많이.
아, 근데 미포 각 봤어요, 이거.
여기 그거 악단, 악단 해야 돼, 악단.
마법악단이 내셔 남작 공격로에 소환되었습니다.
야, 이거 괜찮죠?
땀 한 방울도 안 흘렸어.
악단 박았어요?
박았어요? 어, 와우. 야, 예, 지금 또 와야 돼요. 또 와야 돼요.
다 내 솜씨야. 건틀릿은 거들 뿐.
아, 지금 중단 가야 돼요. 중단. 아, 아, 상단이 좀.
중단 갈게요. 중단 갈게요.
아, 중단, 아니, 상단이, 상단이 지금. 상단이 좀.
미, 아니, 미포, 저기, 말파 궁 조심하세요. 이거 빼야 돼요. 아, 이제 안 보여요. 빼야 돼요, 이제.
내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승리.
어, 됐어요, 됐어요.
야, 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잘 썼죠?
뻘궁, 뻘궁. 어, 뻘궁. 어, 잘 써졌죠?
너무 그리워하면
아, 이 좀 궁 뿌리고 가야겠다, 이거 좀.
오, 가렌 혼자 있어요, 지금.
아, 가렌이, 아.
안 돼, 가렌 죽으면 안 돼.
가성비 최고인데.
자, 지금 람머스랑 가렌이 지금 잘 해주고 있, 있, 있다만, 지금.
끝장내주지.
어. 어, 아, 아깝습니다, 이거. 상태 좀 안 좋거든요.
됐어요. 궁 다 뺐어요. 오케이.
어, 궁, 어, 어.
귀를 들어보실까?
아, 죽었네. 지금 가렌이 없어가지고, 지금 가렌이 없어가지고 애들이 막 덤비네.
아칼리도, 어, 와우. 아, 이게 중단까지? 아, 이거 누가 막아줄, 어. 가렌, 가렌 움직입니다. 가렌. 어, 가렌, 와.
아, 저거 땡겨줬어야 되는데.
아, 이거 땡겼으면은 아예, 아, 이거 지금 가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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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해줍니다. 어, 이거, 이거 억제기까지 파괴되면 안 되는데요.
위험해 보이는데?
자, 이거 궁 날려주고 가겠습니다. 좀, 좀, 예, 점멸 쓰고 갑니다.
나 역시 한 방울도 안 흘렸어.
말파 너무 단단해요.
아, 말파가, 어, 와, 이거 저만 노리죠, 지금?
아, 죽었네, 근데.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가렌 좋았죠?
네, 이거 계속 잡아야 돼요.
이게 잡는 게 중요해요, 지금. 어, 와, 잘했죠, 지금?
아, 나이스.
아, 지금 궁을, 아, 아, 궁. 안 썼구나. 괜찮습니다, 그래도. 가렌이 잘 키워가지고. 아칼리 미는 거 좋고요, 확실히.
오, 살았네요. 아칼리. 아칼리 살았습니다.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이제 하단 미니언 좀 죽여 주시고요. 좀.
네.
아, 저기.
이 챔피언
자, 애쉬는 아빠 혼자 잡아볼게요.
적을
됐어요. 애쉬 잡았고요.
아, 이거.
억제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애쉬, 워윅이나 애쉬나.
진짜 무섭네요. 워윅이나 말파이트. 지금 아칼리가 못해서 이게 좀.
아니, 아칼리 못하지 않아요. 미포가 잘해, 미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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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지금. 어우, 야, 궁, 궁전면까지 다 뺐죠?
그,
지금. 와, 지금, 어, 어, 와, 나이스요. Nice, nice, nice. 와, 나이스.
잡았고요.
아,
나이스고요. 일단.
이지.
전 중단 가서 밀고 있겠어요. 어.
나이스.
어우, 한 명 맞췄죠? 오, 말파까지 맞췄는데 집에 있었어요.
지도 따윈 필요 없어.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나?
아깝어요. 아, 이거. 아, 이거.
빼주시고요. 안 돼요. 귀 잡히면, 아.
아, 이거 아칼리 지켜주라고. 아, 이거. 가렌이 좀 잘해줘야 돼요. 어, 어, 지금 미포 잡으려고? 오야, 말파!
네, 말파만 잡으면 돼요.
말파 그냥 공격이죠? 말파 궁 써도 소용없습니다. 지금 람머스, 람머스가 세가지고. 와, 람머, 와, 말파 안 죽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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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말파 안 죽어요. 와, 말파 죽었어요.
근데 내셔 남작이, 내셔 남작이, 내셔 남작이 더 못했어요.
아, 내 샵짝 뺏겼어요. 와. 아, 이거 지금 하단도 가야 돼요. 이거 지금 하단도 가야 돼요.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하단. 어, 맞아, 맞았나? 오, 맞았어. 오, 두 명이나? 하단 좀 가지고요.
근데 혼자 죽으면 안 되는데. 죽으면 안 돼. 뒤로 빠져.
어, 뒤로 빠져야 돼요, 이거.
전투기세가 어설프군.
지금 때려주면서.
응. 미드 막아야 돼요.
미, 미드, 미드 확실히, 어, 어, 와우.
넌 죽었다 깨어나도 날 못 이겨.
아, 이거 포 파괴됐어요.
아, 이거 포탑 파괴되겠다, 이거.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
잘했죠? 그래도?
끝장내주지.
오, 안 맞았죠?
됐어요.
이 정, 이 정도만, 이 정도만.
됐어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 이거, 아, 이거 포탑 파괴될 것 같아요. 포탑 파괴됐어요, 이거. 이거, 이거, 가렌만, 가렌만.
자, 감, 갑니다.
상단 필요 없습니다, 지금.
나이스.
아, 이거 어떡해요. 이거 상단까지, 아, 하단까지.
괜찮아요.
아, 하단까지.
승부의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자, 용 먹으러 가야 돼, 용.
저는 하단 밀고 가요.
끝장내주지. 어, 계획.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네.
아, 이거 용 하루 종일 걸리네. 야, 이거 워윅 죽여, 워윅 죽여.
여기까지, 여기까지.
재능이 있으면
아, 이거. 아, 라모스, 라모스 먹고 있는 거 보고. 먹고 있는 거 보고. 아, 뺏겼어요, 뺏겼다.
아, 아, 혼자 먹다가, 아.
와, 이거 뺏겼어요. 와. 아, 이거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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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어, 잠시만요. 어. 지금 잘 싸우고 있긴 한데, 얘들이. 가렌이 지금 다 밀어주고 있죠? 아, 혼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오? 아, 이거 죽네요. 아, 이거 지금 이즈리얼이 완전, 어? 어, 넥서스?
안 돼, 막아야 돼, 넥서스 막으세요! 어, 끝났네.
아, 얘들이 안 막아가지고 이건 졌습니다. 야, 이거는 젖잘싸네요.
저 짤쌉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네.
안녕.